검산식을 보고 나눗셈식을 쓰시오 라고 했습니다. 자, 이십 곱하기 십이 더하기 십사라는 식이 나왔는데요. 검산식이래요. 그럼 우리가 나눗셈식에서 몫과 나머지를 제대로 구했는지 확인해보는 방법이 뭐였나요? 자, 예를 들어서 만약에 A라는 수를 B로 나눴을 때 몫이 C고 나머지가 D다 라는 식을, 식이 있다면 이때 검산식은 B하고 그러니까 나누는 수와 몫을 곱한 다음에 그 다음에 나머지를 더했을 때 나누어지는 수가 나온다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이십 곱하기 십이 더하기 십사. 자, 이십이 나누는 수 또는 순서를 바꿔서 해도 결과는 같으니까 십이가 나누는 수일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 이 십사는 반드시 이제 나머지가 됐을 텐데, 자, 나머지는 어때요? 나누는 수보다 작아야 되겠죠? 그런데 십이보다 십사가 더 크니까 바로 이 십이가 나누는 수는 될 수 없다. 그럼 이십이 나누는 수. 그래서 자, 이십으로 나눴더니 몫이 십이가 나오고 나머지가 십사다라는 이러한 나눗셈 식이었어요. 그럼 우리는 얘만 이렇게 알아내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우리 검산식으로 이십 곱하기 십이를 먼저 계산을 해보죠. 얼마가 되죠? 이 곱하기 십이를 하면 이십사니까 여기에 열 배에서 이백사십, 여기다가 십사를 더해보면 이백오십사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아하, 그래서 이백오십사를 이십으로 나눈 식이구나. 그럼 나눗셈식 쓸 때는 이백오십사 나누기 이십은 몫이 십이고 나머지가 십사다라는 식을 완성할 수 있겠네요.